남성들과 같이 살아가는데 애로가 있으십니까?
아, 왜 그렇게 눈치가 없니?
저 비호감 안 보이게 어디다 좀 치우라 그래.
여러분! 이런 분께 소개합니다.
남들 연애할 때 넌 뭐 할래?
이 비디오와 함께하면 원하셨던 삶을 얻게 되실 겁니다.
정말 죄송합니다. 추리닝에 슬리퍼가 어울리기 힘든데.
독특한 매력이 있어.
사용자의 욕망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.
미쳤어요?
3번 잠깐만. 안 해. 안 해.
성공률 100% 연애 비법. 남자사용설명서.
사과.
됐어요.
2월 대개봉.